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주일 잘 지내셨나요? 최근 구속된 윤모 총경이 경찰청장으로 알려진 배경에 대해서도 경찰청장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라는 얘기를 들었다고 한다. 김 씨는 모임 관계자가 승리, 정준영 카톡방에서 경찰청장 얘기가 나오고 사람들이 경찰청장이냐 경찰총경이냐라고 따질 때 우리들은 윤 총경인 줄 알았다. 경찰청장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라고 저에게 얘기했다고 전했다. 다만 자신을 회유했다고 하는 여당 의원과 진보단체 간부의 실명 공개는 거부했다. 김성태 한국당 의원이 이 자리에서 회유 시도한 민주당 의원 실명을 밝히라고 주문하자 김 씨는 제가 법적으로 보호를 받기가 걱정이 돼서 두려운 감이 있다 답했다. 김 의원은 보호받을 수 있는 자리라고 하자 전혜숙 행안위원장이 아닌데 라고 개입하기도 했다. 이날 국감에는 태양광 사업 특혜 의혹을 받았던 허인회 녹색드림협동조합 이사장도 증인으로 출석했다. 감사원은 지난 7일 서울시 베란다형 태양광 미니발전소 보급사업 추진 실태 감사 결과를 내고 서울시가 지난 2014년부터 태양광 미니발전소 보급업체를 선정하면서 불합리한 참여 기준을 세우고 검토를 소홀히 해 녹색드림 등 특정 협동조합이 혜택을 봤다고 발표했다. 이채익 한국당 의원은 이 같은 사실을 언급하며 문재인 정부 탈원전 덕에 태양광 사업의 재미를 보신 것 맞냐고 물었다. 허 이사장은 이에 재미를 볼 준비를 많이 했으나 재미를 볼 의도는 분명히 있었으나 현재 결과적으로는 재미를 보지 못했다고 답했다. 정직원 20여 명, 계약직 70여 명 등 도합 90여 명의 일을 하다 언론 지적 등 이어지며 10분의 1 규모로 줄며 10여 명이 일한다는 이유다. 의원과 나온 진보단체 간부가 그런 식으로 말씀했다고 설명했다. 김 의원이 또 제2의 국정농단으로 몰아가자는 회유가 있었던 것이 버닝썬 사건에 대한 책임을 축소, 은폐하기 위한 것으로 보느냐고 묻자 김 씨는 그렇게 본다고 답했다. 이날 국감에서는 가수 승리, 정준영 등이 참여한 단체 카톡방에서 이른바 경찰총장으로 불린 윤모 총경에 대한 내용도 언급됐다. 윤 총경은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청와대 민정수석일 당시 민정수석실 소속 행정관으로 근무했다. 그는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인 조 장관 가족의 사모펀드 의혹과도 주식 투자 등으로 연결고리가 있다. 여당 의원, 진보단체 관계자와 김 씨가 만난 자리에서 윤 총경 이야기가 나온 적이 있냐는 이언주 의원의 질문에 김 씨는 있다고 답했다.
이어 김 씨는 그쪽 관계자분이 말씀하기를 승리, 정준영 카톡방에서 총장 이야기가 나올 때 누군지 알았다. 경찰청장보다 힘이 세서 그렇게 부른다고 했다고 설명했다. 김 씨는 또 여당 의원과 진보단체의 이름을 공개해달라는 야당 의원들의 요구에 신변상 걱정된다며 실명을 언급하지 않았다. 버닝썬 사건은 작년 11월 김 씨가 강남 클럽 버닝썬을 방문했다가 클럽 직원에게 폭행당하면서 촉발됐다. 경찰 조사 결과 김 씨를 최초 폭행한 이는 버닝썬 손님 최모 씨로 드러났다. 최 씨는 김 씨가 자신과 동행한 여성을 성추행해 시비가 붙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다.